을미년 청양의 해입니다. 양하면 하얗고 포근한 이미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양의 해를 맞아 우리 지역의 양 지명 어디에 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호남의 금강이라 불리는 내장산. 대한민국 8경의 하나로 500여 년 전부터 단풍 명소로 이름을 떨쳐왔습니다. 봄에는 철쭉과 벚꽃이 코끝을 자극하고 여름에는 무성한 녹음이 싱그러움을 전합니다. 바위 절벽의 멋진 비경은 겨울철 등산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전북 정읍에서 시작해 전남 장성으로 이어지는 내장산은 지난 1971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특히 내장산 국립공원에 걸쳐 있는 장성 북하면의 백암산은 한겨울에도 아름다운 설경을 자랑합니다.
사계절이 다 좋은데요. 특히 겨울에 눈이 많이 쌓여있을 때는 너무 장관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백암산의 백학봉이라고 학이 펼쳐져 있는 모습으로 눈이 쌓이면 너무 아름답고 깨끗하고 청아해서 제가 가족들하고 자주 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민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내장산은 양과 관련된 특별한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불구불 이어진 계곡과 산. 그 모습이 마치 양의 창자와 닮았다고 해서 내장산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또 산 안에 무궁무진한 것들이 담겨 있다는 의미로 내장산이 됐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지금 오신 곳이 내장산 국립공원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양의 그 내장을 닮은 산이라고 해서 내장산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앞에 보이시는 지금 여기는 백암산입니다. 백암산은 학바위가 저기 유명한데요. 그래서 그 흰 바위가 있는 산이라고 해서 백암산이라고 하고요.
때문에 양의 해를 맞아 내장산을 찾는 방문객들이 늘고 있는 추세. 이에 맞춰 내장산 백암사무소에서도 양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입니다.
양하면 생각하시는 게 이제 화합 그리고 무리 지어서 있는 동물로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그런 이미지를 부각시켜서 우리 공원에서는 올해 어른에서부터 아이까지 모든 생애 주기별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올 설은 또 다른 해랑 달리 연휴가 굉장히 긴데요. 차례 다 지내시고 가족들과 함께 백암산을 꼭 들러주시길 바랍니다.
한편 장성에는 양과 관련된 또 하나의 장소가 있습니다.
설을 맞아 새벽부터 정성스레 염불을 올리는 스님. 대웅전 한가득 청아한 목탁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법당 밖에는 새해 소망을 담은 소원 등이 높게 걸렸습니다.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요. 딸이 결혼한 지 한 2년 지났는데 아기를 갖고 싶어 하는데 엄마가 기도 좀 해주고 싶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곳은 장성 백암산 기슭에 위치한 사찰 백양사입니다. 이곳 백양사에는 예부터 양과 관련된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 선조 때부터 사용돼 온 백양사라는 명칭은 그 시절 한 고승이 꿈에서 하얀 양을 봤다고 해서 붙여졌습니다.
흰 양이 산에서 내려와 큰 스님의 법문을 듣고 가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법회가 끝나고 그날 저녁에 꿈에 큰 스님 꿈에 흰 도포를 입은 사람이 나와서 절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는 천상에서 살았는데 천상에서 죄를 짓고 축생의 업을 받아가지고 양이 되었다가 큰 스님의 법문을 듣고 업장이 소멸돼가지고 다시 천상에 올라가게 됐다고 흰백자 양양자 그때부터 백양사로.
불교에서 양은 지혜롭고 협동심이 강한 동물입니다. 또 어리석은 인간에 비유되기도 하면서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즐거운 설날 되길 바라겠고요. 양은 착하고 부드럽고 화합한 동물입니다. 그처럼 여러분 가정에 좋은 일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광주에서는 양을 이용한 어린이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가위질을 하는 아이들. 달력 만들기에 집중하느라 눈이 초롱초롱합니다.
제가 올해 제 양띠라서 엄마랑 같이 오고 달력도 같이 만드니까 재밌고.
양이 하얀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바뀌어가지고 신기했고요.
국립광주박물관에서 진행된 양달력 만들기 프로그램은 을미년 새해를 맞아 마련됐습니다. 특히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어 아이들이 부모와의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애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보람 있고요. 양 하면 따뜻하잖아요. 포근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모나지 않고 따뜻하게 주위 사람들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 안으면서 자랄 수 있는 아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
국립광주박물관에서는 앞으로도 양이 갖는 문화적 생태적 의미를 알리는 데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을미년에 대한 그런 집중적인 학습도 하고요. 그다음에 달력을 만드는데 올해만 쓸 수 있는 달력이 아니라 만년 동안 계속 오랫도록 쓸 수 있는.
12지에서 여덟 번째 동물이자 평화를 상징하는 양. 2015년 청양의 해를 맞아 가정의 화합과 행복을 기원하는 사람들의 바람이 광주 전남 곳곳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CMB 뉴스 이나래입니다.